그냥 살아버리라, 그냥 살아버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신분 변화가 일어납니다. 즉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걸 거듭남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믿으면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즉시 변화가 됩니다. 근데 수준 변화는 좀 시간이 걸리죠. 내가 변화됐지만 믿자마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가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점진적입니다. 이걸 성화라 그러는데, 거듭남은 순간적으로 이루어지지만 성화는 시간을 두고 점진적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 과정이 있기 때문에 나온 개념이 뭐냐? 오늘 성경은 옷을 입는다 이런 개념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의사도 다 똑같은 의사가 아니죠. 그래서 처음 의사가 이렇게 나올 때 있지 않습니까? 제가 4월 달에 한번 자전거 타다가 사고를 한번 당한 적이 있어요. 그때 굉장히 봉변을 당했는데 거기 베테랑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4월에 병이 나면 다 죽는데, 왜냐하면 의사들이 초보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죽는구나 다 깨닫고 이제 9월쯤 되면은 안 죽이는 법을 알게 된대요. 그러니까 의사도 의사 옷을 입지요. 그럼 의사잖아요. 그죠? 의사답게 행동을 하죠. 그렇지만 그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런 거예요. 의사 옷 입는다고 다, 물론 의사 안 입는 것보다 입을 때 빨라지겠죠. 경찰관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베테랑 경찰관하고 초보하고 다르겠죠. 근데 경찰관 옷을 입히면은 경찰관 같이 행동하다 보면 성장을 하겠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옷을 입으면 아직도 그 수준이 되지 못하지만 그렇게 행동하다 보면은 진짜 옷에 걸맞는 모습으로 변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화가 빨라지려 그러면은 옷을 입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근데 C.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에 보면은 그 4부에 나오는 가장합시다라는 챕터가 있다 그랬죠. 거기를 보면 옷을 입는다라는 개념을 가장한다, 이렇게 가면을 쓴다, 뭐 이런 걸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못생긴 사람이 있었는데 가면을 한 10년 쓰고 다녔어요. 그때 눌려가지고 가면을 벗었는데도 그렇게 되더라. 그러니까 그런 척하고 사니까 그렇게 되더라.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뭐 웃으며 사니까 웃을 일이 생기더라. 뭐 이런 얘기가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성화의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내가 이해 납득 공감이 되고 난 다음에 내가 그런 것만 순종하겠다고 하면 속도가 늦겠죠. 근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이렇게 하라 그럴 때 사실은 그냥 순종하면서 그냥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뭐 영어로 표현하기 힘들어서 live out by the word, 그냥 말씀 따라 그냥 살아버리라고. 이해 납득 공감이 되지 않더라도 그냥 살아버리는 거. 그게 옷 입는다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옷 입는다의 제일 비슷한 단어는 순종하다예요. 우리는 내가 이해 납득 공감이 되기 때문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이니까 순종을 한다. 그럼 나중에 깨닫게 되고 나중에 그렇게 변화가 될 것이다. 이게 가장하다, 옷 입는다, 또는 뭐 순종하다. 그거에 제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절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 백성들은 친절해야지. 그러니까 친절의 옷을 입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내가 이해 납득 공감은 안 가지만 왜 내가 저런 인간에게 왜 친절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지만 친절의 옷을 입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왜 그래야 되는지를 깨닫게 되고.
우리 신본주의의 제일 대표적인 게 희생이라 그랬잖아요. 납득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일단 희생하고 보니까, 희생의 옷을 입으니까 거기서 가치가 나오고 아름다움이 나오고 거기에 십자가의 능력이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야, 순종했더니 주님께서 이렇게 깨우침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옷을 입는 게 훨씬 빠른 속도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옷을 안 입고 자기가 중심인 사람이 있죠. 내가 깨지지 않으면 내가 이해 납득 공감되는 것만 하겠다라는 사람이 있으면 성장이 더딜 뿐만 아니라 마지막에는 성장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 내가 깨지기 전에 절대 그렇게 못하거든요. 그래서 성화에 관한 얘기예요. 사는 얘기인데 사는 걸 잘 살기 위해서는 옷 입는 식으로 순종해라. 그죠? 먼저 그리스도의 옷을 입으라 그러면 그냥 입어버리라. 그렇게 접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이 되게 많은데 짝을 말하면 되겠어요. 여기 6가지 내용이 나오고 감사까지 하면 7가지인데 이걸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6가지 내용은 짝을 이루는 거예요. 그죠? 신본주의 삶이 뭐냐? 그럼 짝을 이루는 게 긍휼과 자비, 이게 짝을 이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먼저가 겸손과 온유. 예수님도 그렇잖아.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겸손과 온유가 또 짝을 이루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쌍이 뭐냐면 오래 참음과 용서, 이게 또 짝을 이루는 것 같고, 마지막에 감사에 관한 얘기는 세 절이나 할애가 돼 있어요. 감사하려 그러면 어떤 것에서부터 이제 뿌리에서 이런 감사가 나오나 하는 것들을 마지막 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큰 덩어리로 보면 네 덩어리겠죠. 1번 쌍, 2번 쌍, 3번 쌍, 그리고 감사에 관한 거, 이렇게 네 가지. 이것이 신본주의적인 삶을 사는, 희생에서 가치가 나온다는 것을 믿는 오직 예수로 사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또는 그리스도로 옷 입는 모습이 이런 것이다. 이런 접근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그럴 때 첫 번째 쌍은 뭐냐면 긍휼과 자비입니다. 뭐 전체가 나오니까 12절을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여기 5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 두 번째가 뭐예요? 긍휼과 자비. 긍휼은 뭡니까? 긍휼은 하나님의 속성인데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그리고 뭐 여러 번 살폈죠. σπλαγχνίζομαι, 그거 똑같은 거라고요. 긍휼, 불쌍히 여기는 거. 에베소서 2장 4절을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그랬다. 하나님의 속성이 뭐예요? 긍휼이 많으신 분이에요. 예수님의 속성이 뭐예요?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그러니까 긍휼은 불쌍히 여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자비는 뭐냐? 이 불쌍히 여기는 게 마음의 상태라 그러면 자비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자비를 많은 성경 보니까 kindness로 번역돼 있더라고. 친절함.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서 불쌍히 여김에서 나오는 행동들.
그러니까 긍휼과 자비는 짝이에요. 마음은 긍휼, 행동은 자비. 그럼 그런 사람 대표적인 예가 누구겠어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그랬겠죠. 강도 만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누가복음 10장 33절 보니까 그를 보고 뭐 제사장 레위인은 그냥 지나갔는데 불쌍히 여겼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기적이 나타났다 그랬죠? 16번 나오는데 이것만 빼놓고는 다 기적이에요. 이것도 기적이라고 보면 다 기적이죠. 불쌍히 여겼다. 이게 긍휼이야, 긍휼. 마음에서 불쌍히 여기는 거. 예수님 마음이에요. 불쌍히 여겼다. 우리도 불쌍히 여길 때부터 역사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죠? 불쌍히 여겼다. 그래서 했던 일이 뭐죠? 행동들이죠. 어떻게 했습니까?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뭐 약 같은 거겠죠. 주막으로 데려가고 또 재우고 난 다음에 두 데나리온 이틀치 뭐 일당같이 준 거죠. 뭐 한 2, 30만 원 주고 왔겠죠. 그다음에 더 비용이 들면 돌아올 때 갚겠습니다. 그랬다라는 거예요. 참 친절하죠. 이게 자비라고요. 그죠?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행동했던 거, 자비. 그랬더니 예수님이 묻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하죠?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요때의 자비예요. 긍휼한 마음이 있을 때 행동으로 나타난 게 뭐죠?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친절한 사람입니다. 그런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희생이 바탕이죠. 희생에서 가치가 나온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는 항상 예수의 마음 품게 해주십시오. 긍휼의 마음. 그래서 긍휼 마음만 있어가지고는 안 되겠죠. 반드시 행동으로 가는 자비가 있게 해 주옵소서. 이 첫 번째 쌍은 아시겠죠? 긍휼과 자비. 하나님, 내가 오늘 아침에 이 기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긍휼과 자비가 있는 종 되게 주십시오. 긍휼과 자비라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해 주옵소서. 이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고 행동을 해야 되겠죠. 친절한 행동을 해야 되겠죠. 금주간에 무슨 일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니까 그래요. 우리 섬기는 농어촌 교회들이 많이 있고 한데 우리가 직접 연계된 데는 아닙니다. 이 전라남도 영암에 있는 어떤 교회인데 목사님한테 우리가 뭐 자주 연락도 하고 지난번도 흑미도 사서 드시고 그랬죠. 그 교회인데 거기 이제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코로나에 의해서 어려움이 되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교회에서 이렇게 마스크 좀 나눠주고 했는데 농어촌이 참 어려우신가 봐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 마스크가 없어가지고요. 그 얼마 안 가는데 이게 뭐 답답하죠. 마스크를 이렇게 빨아서 쓴대요. 마스크를 빨아서 쓰니 뭐 너덜너덜해져 가지고 어떤 때 이렇게 막 구멍이 뚫어져 있기도 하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마스크 얼마 안 가는데, 그죠? 지금 되게 싸졌는데. 근데 이게 또 우리 생각인가 봐요. 서울 생각인가 봐. 한계에 부딪히게 됐습니다. 좀 도와줄 수 없습니까? 연락이 왔습니다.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어려울 때 큰 힘이 되었는데 이번에도 좀 힘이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그런 생각을 들을 때 우리 뭐 사역자들이나 무슨 마음을 품었겠어요? 긍휼의 마음이 있죠. 이게 너무 답답하죠. 아이고, 얼마든지 돕죠. 얼마든지 그런 거는 얼마든지 나눌 수 있죠. 긍휼의 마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도와야죠. 섬겨야죠.
이번 우리가 그 팀 하나 파송해가지고 그 영암 일대 그 교회뿐만 아니라 좀 여러 군데 해야 되고 우리 한 70개 정도에 이렇게 섬기고 있는데 그 뭐 다 이런 것 알아보고 뭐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한번 더 해야겠어요. 그죠? 이런 것들. 그게 바로 뭐죠? 예수를 옷 입는다는 게 그거예요. 우리가 뭐 이해납도 공감이 되든 말든 간에 요청이 오면은 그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 거기서 머무르는 게 아니라 손과 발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의 손과 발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자비. 여기서는 친절함에 가까운 단어예요. Kindness. 이거 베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긍휼과 자비가 쌍을 이루어서 같이 움직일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쌍이 뭐냐 하면은 겸손과 온유. 이건 예수님이 맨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에 나오잖아요. 11장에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뭐 내 멍에를 지고 따르라 뭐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먼저 겸손이란 게 뭐죠? 겸손. 겸손이라는 것은 낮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낮춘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거예요. 겸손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내가 누굽니까? 죄인이고 병자고 무능하고 연약하고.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못 사는 존재다. 그걸 아는 게 겸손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능력이 힘이 큰 것이 내게 있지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 그게 겸손이에요. 겸손은 그냥 의지한다고만 아니라 낮춘다라는 그런 의미만이 아니라 나를 아는 거예요. 나는 소망 없는 연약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능력이 힘이 큰 것이 있는 분에게 의탁합니다. 의지합니다. 그게 겸손이라고요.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께 의지했잖아요. 우리도 이런 겸손함이 꼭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겸손하면 우리 여러 군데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대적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은혜가 일종의 힘이겠죠. 힘. 겸손한 자에게 은혜가 막 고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온유라는 건 뭐냐? 온유라는 것은 힘이 있는 거예요. 온유는 힘이 있는데 힘을 감정대로 쓰지 아니하고 목적대로 쓰는 사람, 그걸 온유라 그래요. 원래 온유라는 말 그 표현이 뭐 들어보셨죠? 그 야생마를 길들이다 이런 뜻이었다고요. 그래서 영어 단어 보니까 그 위어스비 목사님 그 분석을 보니까 이게 온유를 이렇게 설명했더라고. Controlled power, 그러니까 통제된 힘, 그러니까 길들여진다 그런 거죠. 강조점이 어디 있냐면 컨트롤에 있는 게 아니라 파워에 있더라고. 힘은 있는데 어떤 힘이에요? 컨트롤된, 통제된 힘. 그게 온유라고. 그러니까 통제된 힘이란 게 뭐예요? 막 감정대로 막 쓰는 힘이 아니라 힘이 통제가 됐다고. 그러니까 목적대로 쓰는 힘, 사명대로 쓰는 힘, 뭐 그런 거겠죠. 요셉 같은 사람이 온유한 사람이죠. 힘은 있는데 감정대로 복수 안 하고, 그죠? 목적대로 썼잖아, 사명대로. 그래서 이건 구체적으로 온유에 제일 비슷한 상황은 뭐냐 하면 복수하지 않는다 이런 거죠.
복수하지 않는다. 뭐 이제 우리 뭐 정부도 바뀌고 그러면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정치적인 복수, 보복 뭐 이런 거 없도록 이게 끊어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복수하지 않는다. 그게 온유예요. 겸손함과 온유함 이런 게 뭐 같이 가야 된다. 그런 얘기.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은 겸손하신 분이고 힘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았잖아요. 막 십자가 달려야 된다 놀렸대. 내려와봐 내려와봐 그럴 때 뭐 내려와서 때리거나 그러지 않고 그냥 알아서 십자가 지셨죠. 그게 온유하신 분이에요. 온유하신 분. 스데반도 그랬고 이게 꼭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힘이 생기면 감정대로 쓴다는 게 주로 자랑하거나 뭐 뻐기거나 복수하거나 뭐 이런 데 쓰잖아요. 보란 듯이. 그 힘이 있을수록 돈이 좀 많으신 분들, 뭐 건강하신 분들, 아니면 좀 권력이 있는 분들, 그 온유가 있어야 돼요. 온유. 하나님께 겸손하면 힘을 주시거든요. 그 온유함은 감정을 안 쓰고 사명대로 쓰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힘들이 우리 사명에만 잘 쓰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외우기 쉽죠. 이건 예수님의 속성이니까. 겸손과 온유. 이걸 꼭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겸손함을 통해서 은혜 받고 힘 받기를 원합니다. 온유함을 통해서 잘 쓰기를 원합니다. 사명대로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이게 그리스도로 옷 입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쌍은 뭐냐 하면 오래 참음과 용서. 그 맨 뒷부분에 그 오래 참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용서에 관한 것들이 13, 14절에 좀 길게 나왔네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러니까 오래 참으면 뭐겠어요? 특별히 사람에 관한 거예요. 사람에 관해서 오래 참는다, 기다려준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정죄하는 것은 부분을 보고 속단하는 거죠. 이렇게 부분 보고 저거 나쁜 사람이야, 저 못된 사람이야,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사랑은 뭐라 그러세요? 전체를 볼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몰라서 그래, 좀 더 알아야지. 그런 게 오래 참음이죠. 오래 참음. 안이숙 여사 얘기했죠. 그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제자들이 잠자잖아요. 그럴 때 성경은 뭐라고 돼 있습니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해서. 이걸 안이숙 여사 개인적인 번역을 할 때 그럴 수도 있지. 나 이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죠? 우리도 연약하고 이렇게 넘어질 때 누군가가 와가지고 좀 이렇게 오래 참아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래 참아주는 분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 이래야지 성장을 하는 거죠. 그게 말이 돼, 저게 인간이야, 맨날 이런 표현 쓰면 안 되죠. 우리 자녀들은 그렇게 안 키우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오래 참는 거거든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래야 성장이 있죠. 성장. 오래 참으면서 용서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용서는 사실 보니까 내가 용서를 해주는 것보다 용서 받은 게 너무 많아요. 받아야 될 게 너무 많고. 그래서 이제 좀 이런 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용서 받은 게 너무너무 많으니까 정말 열심히 용서해가지고 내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용서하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용서 무지하게 많이 받았잖아요. 그죠? 전 용서 너무 많이 받았거든. 그래서 더 많이 용서해주고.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용서 안 하는 사람은 자기가 돌아갈 다리를 끌어버리는 거와 똑같다고. 우리는 용서 받아야 될 다리가 있거든요. 내가 스스로 끌어버리면 나도 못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주기도문에 나오잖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주기도문 할 때는 항상 용서한 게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주기도문 한 번 외울 때마다 그 전에 내가 뭘 용서했는지 하나를 이렇게 들고 나가는 거. 이게 공로란 뜻이 아니에요. 그때 진짜 내가 용서받은 걸 깨닫게 되죠. 1만 달러 빚진 자가 100달러 빚진 자 멱살 잡고 나갈 때 혼나는 거 봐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참음과 용서는 연결이 돼 있다. 이걸 꼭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남자 입장에서 하는 얘기 같아서 조심스러운데 그 여성의 희생의 아름다움 뭐 이런 건데 여자분들 듣기 싫을지도 모르겠는데 좀 참고 들어주세요. 오래 참음이니까. 어떤 새색시가 옛날 얘기예요. 시집을 갔어요. 시집을 가가지고 좀 별로 껄렁껄렁한 남자하고 결혼해서 살았습니다. 일남 이녀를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애 셋을 낳았는데 이 원래 옛날에 남자애들 되게 귀하게 여겼잖아요. 남아선호 사상이 있었는데 이 남자아이가 이렇게 수영하다가 익사해서 죽었네요. 그러니까 뭐 딸밖에 없는 거죠. 이게 뭐 집안에 큰 우환이 있고. 그래서 남편이 나쁜 놈이에요. 그죠? 그러지 않아도 살기 힘든데 집안에 있는 거 다 긁어 모아가지고 도망을 쳐버렸어요. 바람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나쁜 놈입니까? 그죠? 그러니까 새색시가 시골에 시집 와가지고 그 딸 둘 데리고 걔네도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농사 지으면서 이렇게 먹여 살렸어요. 근데 원래 이렇게 바람나서 도망친 놈은 또 곧 망해서 오잖아요. 5년 있다가 망해서 돌아왔어요. 안 받아줘야 되잖아요. 누가 받아주겠어요? 여기 젊은 아줌마들 안 받아줄 것 같아요. 근데 착해요. 받아줬어요. 5년 만에 돌아왔는데 받아줬어요. 근데 이놈이 이게 용서 받았으면 좀 괜찮아야 되는데 술 마시고 맨날 구타하고 물건 깨고. 그래서 시골이니까 동네 어르신들이 오히려 핀잔을 줄 정도에 정신 차려 이놈아, 네가 인간이냐 뭐 이러면서. 그죠. 또 그 아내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나쁜 짓 하다가요 병이 들은 것 같아요. 제가 정확히 병이 뭔지 모르겠는데 죽을 병이니까 암이겠지. 뭐 암 같은 게 걸린 것 같아요. 옛날에 뭐 병 진단 나봤으니까 암에 걸렸던 것 같아요. 암에. 그러다가 서서히 살 빠지고 살 빠진 게 암인 것 같아. 살 빠져서 죽어가는 거야. 진료도 못 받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소리소리 지르고 못 살게 못 살게 굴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 병 들어서도 저런다고. 근데 아내가 너무 착하죠. 계속해서 약 갖다 주고 뭐 보필해주고 천사 같죠. 천사. 그러다가 이 사람이 죽기 한 3일 전인가 소리소리 지르는데 동네 사람 다 들었대요. 이렇게 못 살게 굴면 도망쳐야지. 이렇게 못 살게 굴면 떠나가야지. 이렇게 짐승처럼 굴면 피해야지. 막 소리소리 지르더라는 거예요. 나 같은 놈 옆에 왜 있어줬어? 왜 있어줬어? 미안하잖아. 미안하잖아.
용서해달란 말도 못하겠어. 용서해달란 말도 못하겠어. 그리고 죽었대요. 근데 참 보면 그렇잖아요. 한심하잖아요. 여자가 왜 이런 남자 데리고 살아요. 근데 이거에 동네 사람들이 다 감동을 받은 거예요. 이게 그 동네 기준이 돼버린 거예요. 왜 살아? 할 말 없는데 누가 살겠어요? 지금 이런 사람 누가 살겠어? 근데 그때부터 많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동네 아이든. 그래서 마을에 변화가 일어났대요. 그래서 어떤 관용구가 돼버리는 거예요. 뭐 누가 나쁜 짓 하더라도 용서 그러면 그 집 보라고. 그런 남편도 용서해주고 품고, 그 악질 같은 녀석이 마지막에 미안하잖아 미안하잖아. 그리고 죽는 거 바라고. 그래서 변화가 일어났대요. 이 시대에 이런 여자를 기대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겠지만 그냥 한번 생각해 봤어요. 예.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그립고 그래요. 뭐 없겠지만 뭐 그래요. 그런 시절도 있었다고. 오늘 그냥 기억에 놨으면 좋겠어요. 오래 참음과 용서가 그런 거라고. 오래 참음, 용서. 뭐 잘 못하겠지만 또 성령이 능력 주시면 다 할 수도 있겠지. 그죠? 오래 참음과 용서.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 감사거든요. 감사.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거. 신본주의 절정이 감사입니다. 근데 감사는 세 가지 뿌리에서 나온대요. 첫 번째는 평강, 그리스도의 평강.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말씀. 세 번째는 예수의 이름에서 이 감사가 나온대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평강에서부터 나온다. 이 감사가. 이건 뭐냐면 상황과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평강이라는 것은 일종의 안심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주님 안에서 내가 안심하게 될 때 감사가 나오는 거지, 두렵거나 불안하면 이게 안 나온다는 거죠. 조금 전에 훌륭한 여자분 말씀드렸으니까 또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훌륭한 남자분 제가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어떤 여자분이 계셨는데 이것도 자녀를 넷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자녀가 좀 많은 집이죠. 근데 여자분이 병이 걸린 거예요. 혈소판 파괴라는데 혈소판이 왜 파괴가 돼? 뭐 감소증 뭐 그런 거겠지. 뭐 혈소판 파괴. 뭐 그분 표현은 그래요. 혈소판 파괴증이래. 나 그런 거 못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피가 응고가 안 되는 거예요. 피가 줄줄 나고. 5년 걸렸대요. 이게 계속 아픈 게. 그러니까 나중에 뭐 폐렴으로도 전이가 되고 뭐 힘들 거죠. 그래서 죽기 직전이 됐대. 죽기 직전. 근데 남편이 정말 좋은 남편이에요. 계속 간병하고 돌보고. 원래 긴병에 효자 없다 그러는데 긴병에 좋은 남편이 있겠어. 근데 끝까지 변화. 5년이면 꽤 긴 시간이거든요. 잘 보살폈답니다. 근데 이 여자가 너무해. 그죠? 애 4명 남편이 다 애 먹여가지고 학교 보내고 다 하는데 학교 보낼 때 좀 얼마나 바쁘겠어요. 또 직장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 철없는 아내예요. 철없는 아내. 그죠? 남편한테 맨날 징징대는 거야. 누룽지 먹고 싶어.
아니 바쁜데 누룽지를 언제 만들어, 누룽지를. 이마트도 없는데. 그러면 남편이 그 얘기를 듣고 불쌍하다 생각 들어가지고 프라이팬에 이게 눌려가지고 누룽지 만든대요. 그래서 먹였대요. 또 맛있게 먹고 여자가. 또 하루는 또 오렌지 생과일 주스 만들어 먹고 싶어. 그러니까 뭐 옛날이니까 오렌지 사기도 힘들고 그다음 믹서기도 없었는데 그것도 사다가 또 만들어서 먹였답니다. 계속 이랬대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사연이 있는 거예요. 사연이. 여러분 이렇게 약자들은요 미안하거든. 아까 남자분도 여자분도 남자도 죽을 때 미안하다 그러지만 이 여자분도 미안한 거예요. 자기 간병인인 남편이. 근데 성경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신다는 게 믿어지질 않더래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예수님이 뭘 나와 함께 해주셔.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그러는데 이렇게 아픈데 주님이 언제 함께 계셔. 그래서 한번 시험해보고 싶더라는 거예요. 남편한테 여자가 미안한데 누룽지 해줘. 그랬더니 해주더라는 거예요, 남편이. 오렌지 주스 해줘. 근데 남편이 해주더라는 거예요. 남편이 잘해줬는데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더래. 남편에 대한 믿음보다도 예수님에 대한 믿음. 인간이 남편도 이렇게 믿음직한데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게 맞지. 그 평강이 생겼다는 게 뭔지 알아요? 안심이 되더라는 거야. 안심이. 내가 죽어도 되겠다라는 안심이. 주님이 함께 계시니까. 그 남편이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준 거죠. 평강을 알려준 거죠. 해피엔딩이에요. 그래서 또 다 나았대요. 이 여자는 또 다 나았대. 아까 남편은 죽었는데. 그래서 행복하게 살았더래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평강이 뭐예요? 예수님 평강이 내 가운데 오면은 안심이 되는 거예요. 두려움의 형벌이 있어요. 안심할 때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 평강 가운데 안심하십시오. 그 풍랑 가운데도 그러잖아요. 바울에게 사도행전 27장에 안심해라. 이 배만 깨지고 다 안전하다. 그러니까 그 평강이라고 평강. 그러니까 감사가 나오잖아요. 다 거기서 밥 해먹고 그러잖아요. 다. 읽어봅시다. 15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또 한 가지 뿌리는, 감사의 뿌리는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그랬습니다. 말씀이 들어가면 찬송이 나온다는 거죠. 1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어가면 감사가 나온다 그러는데 전 여기서 특이한 게 요거라고 생각해요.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이 차이점이 뭐냐면요, 현대인들은 이렇게 뭐 유튜브라든지 뭐 멜론이라든지 이게 있어가지고 찬송을 들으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듣고 다녀. 차에서도 듣고 집에서 듣고 뭐 이렇게 핸드폰으로 듣고. 근데 성경은 찬송을 들으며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옛날에 이게 없었겠지만 찬송은 부르는 거예요. 찬송은 부르는 거. 찬송을 듣는 것보다는 부르는 게 더 바람직한 것 같아요. 찬송을 부르며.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찬송을 듣는 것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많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큰 소리로. 제가 조금 전에 나의 피난처 예수 찬양을 했지 않습니까? 저는 큰 소리로 찬양하는 거에 대한 꿈이 말레이시아 선교 갔을 때 거기 학교에서 아이들이 들어가자마자 Ku mau cinta 예수 하면서 부르는데 내가 들어가서 내가 세상에서 그렇게 크게 노래 부르는 거 처음 봤어요. 소름이 끼칠 정도로 하나님의 진짜 예수 오시는 줄 알았어요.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죠? 그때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때 그 생각이 자꾸 나는 거예요. 이게 힘이구나. 저는 우리 성도들이 힘차게 큰 소리로 찬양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그게 영광이 돼요. 그때 감사가 터져나오는 거예요. 말씀은 찬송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큰 찬송이 있을 때 감사가 터져나오게 된다는 거. 마지막 예수 이름이죠. 예수 이름. 예수 이름을 외쳤을 때 또 강건해지게 된다. 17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앉은뱅이 고치는 사건 사도행전 3장 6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또 다윗이 골리앗 물리칠 때도 보니까 사무엘상 17장 45절 너는 뭐 칼과 단창 다 들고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 들고 나간다. 언제 감사가 있냐면요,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이룰 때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외치십시오. 그래서 승리를 맛보고 난 다음에 감사가 터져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리스도로 옷 입는 일들, 기본은 신본주의자가 살아가는 길이에요. 옷 입으면 산다는 거예요. 세 가지 쌍 얘기했죠. 긍휼과 자비, 또 겸손과 온유. 세 번째 쌍은 오래 참음과 용서. 마지막 감사인데, 감사는 세 개의 뿌리에서 나온다 그랬죠. 그리스도의 평강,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의 이름. 언제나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찬양하겠습니다.